12·3 비상계엄 1년입니다. 그런데 정치 지형을 보면 계엄은 끝났는데 국민의힘의 시간은 여전히 그날에 멈춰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연이어 실책을 쏟아내고 있음에도 야당인 국민의힘은 승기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엄 책임, 탄핵 책임, 당내 계파 갈등, 윤어게인과 극단적 지지층 싸움, 여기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미묘한 반감까지 겹치면서 국민의힘은 야당이라 부르기 민망한 정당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는 두 개의 시간이 공존합니다. 하나는 여전히 계몽령을 외치며 12·3을 정당화하려는 극단의 시간이고, 다른 하나는 1년 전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며 헌정을 지켜냈던 일부 소장파 의원들의 시간입니다. 문제는 당 전체가 어느 쪽으로 갈지 결정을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계엄 사과를 둘러싼 장동혁 대표의 애매한 태도, 추경호 전 원내대표 구속 여부에 따라 메시지를 바꾸려는 눈치 보기, 그리고 그 와중에 개별 의원들이 각자 사과문을 내는 모습은 단일 대우와는 거리가 멉니다. 위기 앞에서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정당에게 국민이 정권을 다시 맡기기는 어렵습니다. 정치에서 가장 나쁜 것은 잘못 자체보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양향자 최고위원이 말했듯이 계엄은 계몽이 아니라 악몽이었습니다. 대통령이 당과 상의도 없이 계엄을 선포한 것은 헌정 질서를 흔드는 중대 범죄였습니다. 그런데도 당 지도부는 민주당의 입법 폭거가 원인이라며 책임을 절반쯤 민주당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잘못을 명확히 끊고 가야 할 시점에 여전히 우리가 왜 사과를 해야 하느냐는 태도를 보이니 국민들의 분노와 피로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계엄에 대한 인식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여전히 구국의 영웅처럼 떠받들며 비상계엄을 계몽령이라고 부르는 일부 강성 지지층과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김용태 의원의 표현대로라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대통령 부부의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해 군대를 국회 앞으로 보냈다는 의혹이 특검 수사 과정에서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의혹이 있는 상황에서 계엄을 미화하는 것은 보수의 자기부정입니다. 보수가 헌법과 법치를 지키는 세력이라면 무엇보다 먼저 불법 계엄과 권력 남용부터 단호히 끊어내야 합니다. 김용태 의원의 회고는 국민의힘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계엄이 선포됐을 때조차 많은 의원들은 계엄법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국회로 모여야 할 시간에 국회냐 당사냐를 두고 우왕좌왕했습니다. 그 와중에 18명의 의원만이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이 장면은 상징적입니다. 보수가 헌법을 지켜야 할 역사적 순간에 당 전체가 아니라 소수의 의원들만 제 역할을 했다는 뜻입니다. 이후에 나도 들어가고 싶었는데 경찰이 막았다고 말하는 의원들이 있다고 하지만 국민이 보기에는 변명일 뿐입니다. 리더십 부재와 책임 회피가 오늘의 국민의힘을 만들었습니다. 계엄 이후 1년 보수 정치는 어디로 왔습니까? 김용태 의원의 말대로 지난 1년은 정치 극단화의 시간입니다. 민주당은 개딸과 강성 지지층에 기대어 입법 폭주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극단을 막는다며 등장한 보수는 결국 또 다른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대통령은 군대를 국회로 보냈고 당 지도부는 제 역할을 못했으며 지금도 윤 전 대통령을 둘러싼 윤어게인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극단 대 극단의 싸움 속에서 피해를 본 것은 결국 상식적인 다수 국민입니다. 그 사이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수차례의 실책과 오만한 인선을 반복했습니다. 조국 사면 논란, 강선 우위 진숙 인사 논란, 사법부 길들이기 시도, 각종 정책 혼선까지 공격할 거리와 비판할 소재는 넘쳐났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지지율 반등의 모멘텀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유권자들은 누가 더 못하느냐의 경쟁이 아니라 누가 더 나아 보이느냐를 봅니다. 민주당이 아무리 실책을 해도 국민의힘이 계엄, 탄핵, 계파 싸움에 매달리고 있는 한 그래도 국민의힘이 낫겠다는 판단을 끌어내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한동훈 전 대표입니다. 12·3 계엄 사태 이후 보수 진영에서 헌법과 법치를 가장 선명하게 외친 정치인이 누구였습니까? 불법 계엄, 탄핵, 대장동 항소 포기, 검찰개혁 논란 속에서 헌법의 틀 안에서 책임을 묻고 법 절차대로 가야 한다고 강조한 인물이 바로 한동훈 전 대표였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지도부는 그를 함께 가야 할 자산이 아니라 불편한 존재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당원 게시판 논란에서도 극우와 윤어게인 세력의 공격을 정리하기는커녕 오히려 한 전 대표에게 책임을 돌리는 듯한 당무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행태입니다. 보수가 정권을 되찾으려면 무엇보다 중도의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중도는 극단을 싫어합니다. 계엄을 미워하는 정당, 대통령 사법 리스크를 두둔하는 정당, 내부 비판자를 찍어내는 정당에 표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동훈 전 대표는 보수에게 중도로 가는 다리입니다. 계엄과 탄핵, 극우 지지층과의 결별을 공개적으로 요구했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치적 절연을 주장했으며 법치와 상식을 이야기해온 정치인입니다. 이런 인물을 품지 못하고 여전히 윤어게인 눈치를 보며 거리를 두는 국민의힘은 스스로 중도 확장의 길을 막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첫째, 123 비상계엄에 대해 당 차원의 분명한 사과와 정리를 해야 합니다. 대통령의 독단이었지만 이를 막지 못한 여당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는 메시지를 내고 재발 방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둘째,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치적 관계를 분명히 매듭지어야 합니다. 개인의 명예회복과 별개로 보수 정당이 더 이상 특정 인물의 사법 리스크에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선언이 필요합니다. 셋째, 극단적 지지층과 선을 긋고 합리적 보수와 중도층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동훈과 같은 인물들은 정리의 대상이 아니라 전면에 세워야 할 얼굴입니다. 정당은 사람으로 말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얼굴이 계엄을 미워하는 정치인과 극단적 언어를 쓰는 인물이라면 보수의 미래는 없습니다. 계엄 해제 표결에 나섰던 18명, 당내 소장파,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와 같이 상식과 법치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전면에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만 보수도 변했다, 이제는 맡겨볼 만하다는 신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12·3 계엄 1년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보수에게 주어진 마지막 경고장에 가깝습니다. 과거에 매여 서로를 향해 책임만 떠넘기다가는 다음 총선과 대선에서도 야당다움을 보여주지 못한 채 또다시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회복하고 중도층의 지지를 받아 다시 정권을 되찾고자 한다면 이제는 결단해야 합니다.
계엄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윤석열의 사슬을 끊고 한동훈을 중심으로 상식과 법치, 책임있는 보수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12·3을 기억하는 최소한의 도리이자 보수가 다시 서는 유일한 길입니다.